원래 언니를 죽이고 형부랑 사는 거라 그랬어요. 우리 들레 언니가. 어? 고맙습니다. 예. 아휴, 그래도 하, 고마워 내 신랑. 내 신랑은 진짜 여기 있네. 내 꼬마 신랑. 어, 이제 키가 나보다 더 컸어요. 어, 예. 어. 예. 어, 소주잔으로 한 잔씩 먹으면 난다고. 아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 하루라도 빨리, 어, 빨리빨리 몸에 좋은 거 막 먹고 해갖고, 어, 제가 빨리 올게요. 아유, 이거 진짜. 아휴, 이젠 내 몸뚱아리는 내 몸뚱아리가 아니에요. 어, 내 몸뚱아리는 여러분 것 같아요. 어, 우리 그래서 버드리 언니 마음을 내가 지금 또 한번, 어, 다는 알지 못하지만 아주 조금 십분의 일, 십분의 이 정도는 어, 알고 가는 것 같아요. 어, 여러분들이 진짜 큰 힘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버드리 언니도 어, 막 때려치고 싶고 막, 어, 막 몸이 막 쑤시고 막 그럴 건데 여러분, 여러분 힘으로 나와셔서 공연하는 거예요. 어, 언니, 이모, 이모 뻥튀기 이모 아니에요? 맞죠? 어? 우리 중요한 시간에 맨날 장사할 때 와갖고서 뻥튀기 맞죠, 이모? 어, 근데 이거 왜 주시는 거예요? 나 먹으라고? 나 예뻐요? 어, 어머나 어떡해. 고마워요. 감사해요. 그러면은 이따가 나, 나 끝나고 엿 다 판 다음에 뻥튀기 한 바퀴 파세요. 응, 다 판 다음에. 응, 감사합니다. 그래? 사랑 반, 사랑 반 눈물 반 해야 되는데. 어, 그래요. 그래도 까꿍이 마지막 온 힘을 다해서 했는데 잘했어요. 어? 또 새로운 거 뭐 하나 나왔어. 나 오면은 처음 불러봤는데 근데 진짜 가슴이 찢어지는 줄 알았네. 응. 그래서 감정을, 가정, 감정 몰입을 막 하다 보니까 그냥 나도 모르게 막 울면서 했네. 잘했는가? 응. 아휴, 다행이다. 미리 보여줬으면 맨날 시켰을 거 아니야. 어, 이거 봐. <laughs> 어. 아휴, 언니 이것 좀 주워주지. 왜? 아, 나보 내 거니까 내가 내가 하라고? 아, 근데 이게 더 힘든 것 같아. 들렸니? 나 힘들어.
아, 싫어. 내가 마이크 놓고 싶을 때 놓을 거야.
시간 안 돼.
마지막이잖아.
그럼 나는 그럼 너 두 시간에 나 안 할게.
안 돼.
나 하기 싫어.
언니 오빠들 와 있어. 저기 저기 뒤에 잘생긴 오빠 와 있어. 나 오늘 잘생긴 오빠가 안아줬다.
난 안 안아줘.
<laughs> 이제 뭐 가는 마당이니까 난 몰라요. 응, 싸우던지 말던지. <laughs> 다 일러. 나 아까 아니야. 알았어요. 자, 아, 우리 형부가 좋아하는 노래 하나 올려드릴게요. 사랑 반 눈물 반. 사랑 반 눈물 반 인생이란 그런 거잖아. 믿어왔던 그 정도 그 사랑도 한순간에 물거품이지. 흩어지는 모래알처럼 부서진 옛 사랑은 땅 깊이 상치는 그리움 애원한 떠도는 사람아. 밤하늘의 저 별들은 내 마음 알까? 지지배배 저 새들도 내 마음 알까? 사랑과 눈물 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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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해, 해. 하! 자, 자. 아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과 눈물 반 인생이란 그런 거잖아. 믿어왔던 그 정도 그 사랑도 한순간에 물거품이지. 흩어지는 모래알처럼 부서진 옛 사랑을 가슴 깊이 사무치는 그리움만 또 애원하고 내일 못 오는 사람아. 헤이. 밤하늘의 저 별들은 내 마음 알까? 집에 저 새들도 내 마음 알까? 사랑과 눈물과 밤하늘의 저 별들은 내 마음 알까? 집에 저 새들도 내 마음 알까? 사랑과 눈물과 사랑과 눈물과. 아이고 아이고 진짜 아이고. 여러분,
마지막으로 한번 하고 가, 나랑.
어제도 언니 시간에 마지막이라고 나 시켰잖아.
이 시간에 해야지. 이 시간이 이제 안 오는데.
맞아?
어.
나는 별로 하고 싶지 않아.
한번 해주라.
난 힘들어 지금. 그래. 뭐 있어? 어. 자. 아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에휴. 그래, 하자. 응. 불 거꾸로 놨다 이거. 자, 나랑 치고 싶어?
어, 치고 싶어.
내가 어저께 자면서 마지막 날이라 잠이 안 오는 거예요. 그래갖고 새벽 다섯 시까지 막 뒤척였어. 근데 내가 이불을 뒤집어 쓰고 있어서 우리 언니가 내가 자는 줄 알았나 봐요. 어. 그래, 언니가 불 빨리 껐잖아. 언니 자면서 잠꼬대 하더라. 까꿍이년 빨리 가라고. 내가 다 들었어. 내가 그래갖고 그거 뭐야, 어, 내가 녹음하려다가 한 발 늦은 거야. 진짜 핸드폰 찾다가 있잖아. 내가 다 들었어. 언니, 언니 마음 내가 다 읽었어. 응. 까꿍이는 빨리 갔으면 좋겠다고. 그래갖고 새로운 애랑 하고 싶다고 막. 어. 들켰지? 진짜.
아니야.
근데 우리 둘리 언니가요, 남자 같아요. 성격이 무뚝뚝해요. 어, 그래갖고 살가운 소리는 잘 못하네. 마음에 있는 말도 못해요. 그래서 어, 까꿍아 뭐 많이 아파. 어, 잘 될 거야. 가서 뭐 가서 잘하면 돼. 이렇게 말하면 좋잖아. 그쵸? 어? 근데 그런 말 한마디 못하고 그냥 마냥 좋대. 어, 표현은 안 하고 계속 웃고 어, 빨리 가래. 이러니까 나는 겉으로만 보기엔 그냥 서운한 거야. 어. 그래서 내가 가는 게 진짜 좋은가. 어찌됐건 나랑 살 이렇게 부딪히면서 같이 잔 게 일 년이요.
정 띄어야 돼.
정 띄어야 된다고? 하, 진짜. 그러니까 언닌 남자가 없는 거야. 그래, 이제 앞으로도 남자 한 명도 안 붙을 거야. 왠 줄 알아? 지금 다 유튜브로 나갔거든. 들레 언니 성격이 그래요. 여자 같은 구석이라고는 요만큼도 없어요. 음, <laughs> 멋있어. <laughs> 자, 아, 마지막으로 음, 우리 들레 언니하고 호흡 맞추는 게 마지막인 것 같아요. 어, 자, 좋아? 그러니까 이런 거 말이야. 그냥 좀 아쉬운 표정이라 좀 이렇게 제스처를 좀 취해주라고.
언니는 원래 보낼 때 쿨해. 잘 가.
여지껏 한 입을 덮고 잔 들레 언니가 맞나 싶네. 응. 그래. 그, 내가 덮었어. 언니 거 잘 때. 언니가 맨날 잘 때 나 발로 찼잖아. 나 다 알아. 내가 얼마나 예민한 년인데. 응. 자, 각설이들의 애환이 담긴 노래 광대로 마지막으로 복작품 하나 올려드릴게요. 자, 잘하라고 박수 한번 주세요.
남들이야 즐거워서 껄껄 웃지만 모두들 신이 나서 춤을 추지만 나 몰래 아픈 사연 가슴에 안고 웃으며 노래한다 군단장하고. 얼쎄!
엉클어진 머리에다 누더기 옷에 연지 온지 어깨 찍어 분단장하고 찌그러진 깡통에 인생을 담아 어둥기당 두둥기둥기당 팔자야. 오늘도 춤을 춘다 두둥기둥기 두둥시 어리광대가. 아하! 바보 같은 몸짓으로 웃음을 주고 근심 많은 사람에게 용기를 주며 괴로움도 슬픔도 모두 잊은 채 어둥기당 두둥기둥기당 놀아보자. 신나게 춤을 춘다 두둥기둥기 두둥시 어리광대가 어리광대가. 좋다.
현수가. 고마워요. 돈도 없을 텐데.
이현승 가수님.
요즘 잘 나가나 봐요.
아유, 우리 아버님 고마워요. 어? 우리보다 못 번다고 들었는데. <laughs> <laughs> 아, 장난인 거 아시죠? 고마워요. 아이, 그래도 어, 가평에서 어, 저희하고 같이 합숙하면서 많이 정들었었는데, 그치 언니? 어. 어. 자, 이제 진짜 진짜 까꿍이 마지막 공연이 하나 남았네. 응. 아니, 오늘 마지막, 오늘 마지막. 응. 영원히 마지막이 아니라 오늘 마지막. 어, 마지막 공연이 남았어요. 어, 궁금하시죠? 안 궁금해요? 궁금하면 크게 박수 한 번만 쳐줘보세요. 저 뒤쪽은 왜 안 쳐요? 거기 뒤에까지 우리 땅이에요. 어, 우리가 다 땅값 내고 들어온 거라. 어. 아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까꿍 까꿍 고맙습니다. 어. 자, 근데 지금 어디 가요? 어? 어머나. 아이고, 안 줘도 되는데. <laughs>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오라버니, 오라버니, 까꿍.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원래 큰 돈 주시면 내 몸 신체 부위에서 한 군데 만지게 해주는데 오라버니 공인이니까 안 돼. 그러니까 내가 까꿍 이렇게 하고 만 거예요. 내 대갑박이 이렇게 똑똑해. 응. <laughs> 자, 마지막 공연 빨리 줘요. 어, 자, 어. 우리 단장님이 그랬네. 어. 옆하는 것도 하나의 공연이라고, 장사하는 것도 공연이라 그랬어요. 맞죠? 이거 다 어디 갔어요? 어, 아까까지 박수도 잘 치더니 다 어디 갔어? 어, 옆 한다니까 그냥 다 오만 인상을 다 쓰고 있네. 어, 다른 거 없어요, 여러분. 가수님들은 저기 큰 무대 가면 노래 몇 곡 하면 개런티가 나오잖아요. 근데 저희 각설이들은 어느 하나 도와주시는 분들이 없어요. 그럼 누가 도와줘야 돼요? 아? 다 초등학교도 못 나왔어요? 누가 도와줘야 돼요? 그렇지. 여러분들이 저희를 도와줘야 저희 각설이들이 힘내서 어, 먹고 살 수가 있네. 그래야 여러분들하고 끝까지 어, 나이 먹어서도 같이 놀아드리고 그러지. 우리는 그냥 거저 장사할 수 없잖아요. 어, 그래서 큰 돈 바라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어, 요렇게 소중한 공연비 더 열심히 잘했다고 어, 안타까운 마음으로 이렇게 주시는 분도 계신 반면에 공짜로 구경하시는 불량스러운 고객님들도 계세요. 어, 그런 분들을 잡으려고 우리가 장사를 하는 거네. 어, 세상에 공짜가 어딨대요? 어.